11월 11일 방송 녹화 시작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면 지금처럼 힘들고 어려운 장에서도 도움이 될 만한 투자 정보들이나 관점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매매하는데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아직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있는 영상 아무거나 댓글을 확인을 하시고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방 링크 클릭을 하시면 누구나 편하게 입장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만 해도 영상을 찍기 전까지 5번 정도 거래를 해서 한 120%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이미 입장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이 나온 걸 이미 다 확인을 하고 매매를 따라 하셔 수익을 보셨을 거예요. 왜 망설이시는지를 모르겠어요. 수익 볼 수 있게 잡아드리는데 어려울 것도 없고요. 입장만 하셔서 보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 중요한 게 어제 저녁에 CPI 지수 발표가 되면서 꽤 큰 폭의 상승이 되어줬어요. 저점부터 치면은 거의 한 20% 가까운 한 17% 정도의 상승이 발생했는데 이런 상승이 나와주다 보니까 급한 불은 껐다, 뭐 한숨은 돌렸다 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는 좀 만들어줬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진짜 바닥을 잡고 상승을 한다, 찐반이다 라고 생각을 할 타점이나 시점은 아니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 17% 정도의 상승이 나온 게 굉장히 오랜만이고 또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를 꺾고 뒤집어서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아 이제 진짜 바닥을 잡았구나, 다시 상승을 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위치가 형성이 된 것 같아서 언제나 그렇듯 저는 이게 절대 찐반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정신 단단히 챙기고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 어차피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조심에 조심을 하고 또 그 조심에 조심에 또 조심을 해도 전혀 나쁠 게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굳이 상승에 찬물을 끼얹고 상승 나오는 분위기에 어그로를 끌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다. 다만 누가 됐던 손실을 보면은 속편한 사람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아 이제 찐반이다, 상승이 나오겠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를 한 내용들이니까 일단은 비트가 상승할 만한 근거는 나와주긴 했어요. 지금 시장에서 비트가 CPI 수치 하회, 예상치 하회하면서 50bp 인상에 대한 기대감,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CPI 수치도 예상치를 하회를 했고 50bp 인상을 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다 보니까 상승이 나올 수는 있는데 납득할 만한 수준의 상승이 아니다. 고작 이 내용 가지고 이만큼의 상승이 나오는 거는 납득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그러니까 계속 비트가 하락을 하다가 너무 많이 빠졌다, 아, 지금쯤이면 좀 올라갈 만한데 라는 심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CPI 수치가 발표가 되면서 살짝의 상승이 나오니까 지금이다 라고 하면서 그런 물량들이 따라 들어온 거고, 당연히 단타 물량도 매수세가 몰리면서 순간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거기에 뭐 개미들 따라타기 시작을 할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광기의 상승이 아니었나.
그러면은 이 상승이 멈추고 나면 광기는 평생 지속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냉정한 제정신을 찾고 시장을 다시 바라보면 매도가 나오고 하면서 금세 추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바닥에서의 횡보 구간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상승이 나온 거고, 여기 찍자마자 거의 바로 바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왔고, 이 지지 구간들이 신뢰가 높은 구간들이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모래성 같은 상승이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바닥을 테스트하는 움직임이 여기서 한 번 정도, 뭐 한 두 번 정도 테스트를 하면서 살짝 저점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런 상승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 진짜 찐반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저도 했을 텐데, 일단 지금은 그렇지가 못한 상황이죠. 바닥을 한번 찍고 나서 순간적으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 바닥이 너무 얕아, 이 바닥에 대한 매수자들의 신뢰도가 너무 얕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조금만 매도세가 나와서 살짝의 하락폭이 나오면 보통은 여기서 하락이 나와서 바닥이다 라고 해서 다시 방어를 하기 위한 매수세가 여기서도 들어올 거고 여기서도 들어올 거고 방어를 해내면 다시 올라갈 텐데, 이런 지지 구간에 대한 신뢰도가 낮으면 당연히 매수가 적게 들어오면서 이 바닥이 얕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모래성 같은 지지가 형성이 됐을 뿐이고, 플러스 알파로 지금 비트가 끌어내려온 거는 경제 지수나 수치들 때문에 끌어진 게 아니라 아시죠? FTX 사태. 지금 비트가 떨어진 건 FTX 사태. 그러나 지금 상승은 FTX가 해소되면서 잠재적 불안 요소가 너무 많다. 지지 구간도 얕은 상태에서 잠재적 불안 요소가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그 어떤 악재나 VC들의 물량 던지기나 이런 상황들이 터지면 그냥 깨지는 거예요. 지금 지지가. 이거 큰 폭으로 다시 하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롱을 따라타고 비중을 좀 크게 매수를 한던지 이런 행위는 조금 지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최소한 이 상승이 진짜 상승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지려면 요 부분 요 바닥 테스트를 최소한 1, 2회 이상은 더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 모습, 혹은 이 이상에서 바닥 테스트를 하는 모습, 이 나와줘야지 진짜 상승을 할 채비가 완료가 됐구나. 그럼 이 바닥 테스트를 견뎌내지 못하고 다시 흘러내리면 아, 아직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구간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돌다리를 100번, 200번 두들겨 보고 건너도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지금 한두 번 두들겨 봐서는 안 되고 진짜 막 10번, 20번씩은 두들겨 보고 건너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시장이다. 왜냐면 내 투자금 누가 지켜주는데, 손실 나면 아무도 안 지켜주는데, FTX 사태 봐봐. 거래소에 투자금 맡겨놓던 사람들, 그 기관들, 그 아무도 보호를 못 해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 투자금은 내가 지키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시장을 접근하시는 게 매우 괜찮을 것 같다. 다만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방향은 여기서 바닥을 한번 형성을 했고 반등이 나왔지만 어차피 다시 저점을 낮췄잖아요. 그러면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하락이 지지를 요 사이 구간 16.2K 정도에서 16.5K 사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거기서 바닥을 형성을 하고 다시 재차 상승이 나와준다면 상승을 하기에 좀 좋은 그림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최소한 여기가 깨지더라도 15.5K 여기를 깨는 그림은 절대 나와서는 안 된다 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무지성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그냥 미친듯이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그거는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지반공사가 제대로 안 된 곳에다가 높은 빌딩을 쌓아봤자 그거는 금방 무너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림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단기적인 상승도 있지만 다시 비트가 4만 달러, 5만 달러 고점 찍으로 진짜 그런 불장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선 최소한 바닥 공사는 확실하게 다져놔야 된다. 이렇게 얕은 바닥으로는 거기까지 끌어올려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올라간다고 해도 그냥 단기적인 상승일 뿐 금세 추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인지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매매를 할 때도 염두를 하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쪽에서 눌렸을 때 여기 구간 위에서 지지를 받은 다음에 다시 올리는, 그리고 고점을 살짝이라도 높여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아주 좋은 베스트한 그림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세세하게 지지 구간을 나눠봤자 크게 의미가 없어요. 순간적인 FTX 관련 이슈나 호재들의 손바닥 뒤집히듯이 뒤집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세세한 지지저항 구간 잡아봤자 크게 의미가 없다. 그래서 큰 틀을 인식을 한 상태에서 이 부분 이상에서 지지를 받으면 그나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는구나. 그리고 상승이 나올 때는 이 전고점보다는 조금 더 높게 형성을 해주는 게 더 좋구나 라는 그런 큰 관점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반등이 저도 솔직히 너무 반가워요. 진짜 끝을 모르고 하락을 하던 시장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언제 저도 바닥을 잡을지 예상조차 안 되는 시장이라 너무 불안했고 상승을 바라는 입장으로서 기분이 좋지는 못했는데 지금의 반등이 단기적으로 기분이 좋지만 너무 불안정한 상승이다, 불안한 상승이다. 추가 상승을 당장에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쪽으로 더 커요. 그래서 기회는 항상 위기에서 온다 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이 위기가 진짜 절호의 기회가 될지도 몰라요. 어쩌면 인생 다시 안 올 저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보기엔 아직 위기가 안 끝났다고 저는 봅니다. 아직 위기는 좀 더 남아있고 위기의 끝자락에서 혹은 위기가 끝나고 나서 막차, 그 기회의 막차를 탑승을 해도 늦지가 않아요. 지금은 단기적인 이런 변동에 막 조급해하면서 목매달기보다는 여유롭게 시장을 참여를 하고 시장을 바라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여기서 횡보를 하고 횡보를 하다가 그림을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나서 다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모르죠. 또 VC들이 줄청산 나면서 기존의 물량을 던지고 다시 개박살 나서 여기 밑으로 뚫고 내려가서 진짜 뭐 누군가 말하는 12K, 10K, 뭐 진짜 9K, 8K 어떻게 될지는 지금 상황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예언을 할 수 없고 예측을 할 수 없고 너무나도 불안한 장. 그만큼 FTX 사건 이 사태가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다. 왜냐면 FTX를 이용하는 개인들도 많았지만 기관들이나 뭐 은행들, 해외 은행들도 거래를 많이 한 거래소다 보니까 지금 은행들도 돈이 FTX에 묶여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뭐 시장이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온다? 뭐 시장이 좋다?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혹시 바닥 부분에서 롱 잡아서 고점에서 팔아서 수익 보고 나왔다고 해서 자만하지 마시고 결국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거지. 여기서 이만큼 진짜 뭐 크게 수익 봐가지고 막 500% 1000% 수익 보면 뭐예요. 잘못해가지고 손가락 한번 까딱하면 청산당하는 게 선물의 세계인데. 그러니까 내가 언제든지 손절을 할 수 있다 하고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마음은 항상 이 마음속에 갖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최소한 언제까지? FTX 사태가 잠잠해지기 전까지만이라도. 아직은 잠재적인 불안 요소가 너무나도 많은 시점이다. 돈 많이 벌 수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뭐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아, 그리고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그 링크만 클릭하고 입장을 하시면 돼요. 제가 뭐 따로 VIP나 멤버십이나 이렇게 뭐 요구하는 거 따로 일절 없으니까 입장하고 정보만 확인을 하셔도 되는 방입니다.